악취를 풍기는 남자, 효과음의 달인인 남자, 아무무의 변호인인 남자. 롤드컵 준우승이라는 위대한 업적을 이룬 프로게이머지만 천재적인 입담을 앞세운 독특한 해설과 500가지 이상의 효과음을 내는 인간악기로 더욱 유명한,
벌레인데. 나 지금 빨딱 섰어. 찍어 찍어 찍어. 아.
어딘가 익숙한 향을 풍기고 다니는 전자두뇌 클템의 5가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뚝딱. 첫째, 팀. CJ 프로스트 시절 화기애애한 팀들과는 다르게 그의 팀 분위기는 어질어질했습니다. 팀의 원딜러 건웅은 게임을 하다가 졸려서 못하겠다고 방에 들어가 버렸으며, 클템은 침대로 따라가 그렇게 할 거면 때려치워를 3시간 동안 시전했고, 빠른별과는 시도 때도 없이 싸웠답니다. 클템이 너 그렇게 할 거면 때려치워 라 하면 빠른별은 어 때려치울게, 나 지금 간다 라고 맞받아치며 실제로 짐을 쌌으며, 클템은 은퇴 시즌 형 진짜 이번이 마지막이다, 한 번만 도와줘라 라고 말하면 빠른별은 응해 라고 건성으로 대답하였고 멱살잡이까지 갔다고 전해졌습니다. 이 정신 나갈 것 같은 팀원들 중 그나마 샤이와 메라가 정상인이었고, 독고다이로 자신의 할 일만 묵묵히 하며 내면의 경지에 오른 매드라이프는 터치할 게 전혀 없었기 때문에 이 정상인 둘과 신을 제외하면 오직 샤이만이 클템의 먹잇감이 되곤 했습니다. 샤이 피셜 3개월 정도의 주기마다 클템에게 끌려갔는데 클템은 주먹을 부르르 떨면서 너까지 그러면 나 진짜 힘들다 며 하소연을 하였고, 샤이도 이 정신 나갈 것 같은 팀에서 맏형인 클템을 이해하며 나라도 그러지 말아야지 라고 생각했답니다. 하지만 그나마 일반인 축에 속했던 샤이는 클템에게 군대식으로 교육을 받았으며 때때로 강력한 등짝 스매싱까지 맞았다고 밝히며 프로 시절 만났던 사람 중 선임으로 제일 만나기 싫은 사람 1위로 클템을 뽑았습니다.
쓰레기야.
둘째, 그래도 팀.
죽여 그냥 죽여 이 개새. 죽여 이 죽여 이 야 일로와 이 개야. 이 죽여 이 갓나 새끼들아.
클템의 이 찰진 욕설은 10년 가까이 흐른 지금까지도 화제되며 레전드 사건으로 불리고 있습니다. 사실 라이엇에서 사전에 방송에선 절대 송출될 일이 없고 중요한 경기이기 때문에 분위기가 어질어질한 프로스트 팀원들도 이번 경기에서는 강력하게 오더를 하라고 부탁했기 때문에 클템은 경기의 과몰입과 더불어 다소 거친 오더를 내렸는데, 한국욕을 알 턱이 없는 미국에서는 클템의 욕을 필터링 없이 중계했고 이 장면은 세계를 통해 송출되었습니다. 이 때문에 클템은 라이엇에 항의를 하며 사과까지 받아내었지만 그에게는 다소 거친 남자라는 이미지가 씌워지는 순간이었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매운맛 입담을 전 세계에 들려주며 팀원들과 항상 티격태격하는 팀의 맏형 클템은 사실 따뜻한 큰형 같은 사람이었습니다. 2012년 아주부 프로스트는 한국 대표로 롤드컵에 참여하였는데 당시 롤은 초창기 시절이었고 대회 규모도 작았기 때문에 방음 부스나 방음 헤드셋 등 기본적인 시설조차 열악하였습니다. 8강 TSM과의 대결에서 경기 초반 포즈가 걸렸는데 같은 팀 원딜러 건웅은 고개를 돌리자 바로 대형 스크린이 눈에 띄었고 재빨리 적 정글 위치와 와드 위치를 확인하였습니다. 그 후 건웅은 상대에 대한 정보를 미니맵에 핑을 찍어 알려주었고 눈치 빠른 클템과 빠른별은 이를 무마하기 위해 미니맵에 마구잡이로 막ping을 찍기 시작했지만 고개를 돌린 건웅의 장면이 포착되며 빼박 눈맵을 들키게 됩니다. 상대편 역시 헤드셋을 쓱 내리고 중계진의 소리를 들으며 귀맵을 시전하였지만 건웅이 고개를 돌려 중계 스크린을 확인한 장면만 이슈가 되며 라이엇은 아주부 프로스트에 3천만원 벌금이라는 징계를 주었습니다. 건웅은 죄책감에 모든 벌금을 자기가 다 내겠다고 하였지만 어린 동생이 3천만원이란 큰 벌금을 모두 내는 것은 좀 아니라고 생각한 클템은 롤드컵 준우승 상금으로 개인당 3, 4천만원 정도를 받았으니 인당 5, 600만원씩 벌금을 내면 해결할 수 있으니 같이 내자고 했고 벌금 내기를 반대했던 팀원까지 설득해 3천만원의 벌금을 팀원과 함께 엠빵하며 건웅을 챙기는 멋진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건웅이 못 보던 차를 끌고 연습실로 출근을 했고 문을 박차고 들어와 차키를 흔들며
차 샀다. 사고 싶었던 차거든. 상금 받은 걸로 샀어.
심지어 건웅의 차가 외제차인 것이 밝혀지며 클템의 분노 게이지를 상승시켰고 건웅은 옥상으로 불려나갔습니다. 셋째, 덤탱이. 2014년 그는 해설을 하기 위해 프랑스로 출장을 갑니다. 클템은 하루 일정을 마치고 동료들과 함께 술집에 입장. 하루의 피로를 알코올로 적시며 녹이고 있었는데 점점 술집의 분위기가 이상해지기 시작하였고 멀쩡해 보였던 술집은 갑자기 소굴 같은 느낌으로 변하였다고 합니다. 이상한 낌새를 느낀 일행은 술집에서 허겁지겁 나오려는데 술값으로 무려 100만원을 내라고 했답니다. 100만원? 그들이 로얄 살루트라도 마신 걸까요? 아니죠! 그들은 일반적인 맥주 딱 한 잔씩 마셨기에 100만원은 정말 말도 안 되는 금액이었지만 클템 피셜 진짜로 분위기가 총을 꺼낼 것만 같았고 자칭 개쫄보 클템은 있는 돈 없는 돈 탈탈 털어 겨우 100만원을 내고 악당 소굴 같은 술집을 빠져나왔답니다.
아, 잠깐만, 나 죽는 거였어?
넷째, DF. 다소 역한 냄새를 풍기는 지금의 클템이지만 사실 그는 중앙대학교 경영학과를 나온 엘리트 출신입니다. 그는 프로 입단 전 대학교를 성실히 다녔는데 수포자 출신이기 때문에 장학금을 타기 위해 경영학과 필수 전공이었던 수학 관련 수업을 신청하지 않았고 그의 전략은 성공하며 장학금을 탔다고 합니다. 그렇게 성공적인 대학교 1학년 시절을 마치고 졸업을 하지 못한 채 제대 후 프로게이머를 거쳐 해설위원으로까지 뜻을 펼치는데 해설위원으로 활동하는 중간 대학을 졸업하기 위해 복학을 결정합니다. 하지만 이젠 직업도 있기 때문에 학점에는 큰 욕심이 없어 그냥 졸업만 하자는 생각으로 약한 과목인 수학도 신청을 했습니다. F만 안 맞으면 졸업이 가능했기에 열심히 공부는 안 했지만 한 번도 빠짐없이 출석을 하고 시험까지 모두 쳤습니다. 만 교수님은 이 나이 많고 냄새나는 학생이 싫었던 걸까요? 보통 출석을 모두 하고 시험까지 보면 적어도 C, D 학점은 주기 마련인데 클템은 F 학점을 받고 말았습니다. 이에 클템은 교수님께 학점 변경을 부탁하는 메일을 사정사정하여 보냈지만 만약 F를 맞으면 1년 더 학교를 다녀야 되기 때문에 너무나 절실한 클템은 와이프에게 부탁을 합니다.
우리 애기가 좀 사정 좀 해주면 안 돼?
클템의 아내는 기자 출신이기 때문에 전문적인 용어와 글 형식으로
안녕하십니까. 저는 <laughs> 어느 수업을 들었던 이현우 학생의 와이프 누구라고 합니다. 고생을 많이 했고 노력을 많이 했는데 잘 안 됐나 봅니다. 제발 한 가정의 어떤 가장으로서 제가 대신 이렇게 부탁드립니다.
결국 F 학점을 D로 만들어버리는 기적을 보여주었습니다.
결론은 뭐냐? 난 학교 잘렸다.
다섯째, 노력하는 천재. 클템은 프로에서 은퇴하자마자 준비기간 없이 해설위원을 하였지만 바로 직전까지 프로였기 때문에 그 누구보다 게임 지식이 풍부했고 그는 팀 내 만담꾼으로 유명했습니다. 풍부한 지식과 입담의 콜라보는 큰 시너지를 발생시키며 이제 막 데뷔한 신인 해설위원은 등장과 함께 최고의 해설위원의 반열까지 올랐습니다. 때문에 그가 LCK 해설위원의 자리까지 쉽게 됐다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지만 사실 그는 짧은 프로게이머 생활을 거치고 롤판에서 살아남기 위해 절실함을 갖고 처절하게 노력하였습니다. 실시간 검색 1위 시 공약한 리신 코스프레를 하여 큰 화제가 되었는데 방송에서 보여주는 이미지와는 다르게 그는 엄청 내성적인 성격에 코스프레를 하는 게 많이 부끄럽고 싫었지만 해설을 하냐 마냐를 테스트하던 단계였기 때문에 생방송 중 민심을 챙기기 위해 리신으로 쇼를 보여주며 광대를 자처하며 노력하였으며 저 시절이 가장 힘들었다고 밝혔습니다. LCK 해설위원으로 계약을 한 후에도 다양한 패러디를 하며 LCK의 대표 예능인으로 자리매김하였으며 LCK 팬들에게 큰 웃음을 주었습니다. 본인 피셜 두 아이의 아빠로 가장의 무게를 견디고 사실은 창피함을 무릅쓰고 한 것이고 누가 저런 걸 하고 싶겠냐고 씁쓸한 말을 하였지만 저 표정은 즐기지 않으면 나올 수 없는 퍼포먼스라는 여론도 형성되었습니다. 뚝딱 다른 프로게이머와는 다르게 대학을 가고 군대까지 다녀온 후 프로게이머를 시작한 늦깎이 선수였지만 부족한 피지컬을 운영과 한타 등 머리로 극복하였으며 은퇴 후 해설자로 제2의 인생을 살며 레전드의 반열에 올랐습니다. LCK나 롤드컵을 생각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목소리가 된 그이기에 더 오랫동안 롤판에서 익숙한 냄새 풍기시길 기원하며 오늘은 매립지가 어울리는 남자 클템의 5가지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5가지의 5가지는 더 유익하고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말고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